안녕하십니까, 김앤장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기똥차죠. 듬직한 녀석 한 마리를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벤츠의 gle 400d 쿠페 모델을 갖고 왔고요. 이제 일반형이랑 쿠페랑 가장 많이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쿠페 모델을 가져왔고요. gle 400d 쿠페 같은 경우에는 22년식 가격으로는 1억 2660만 원으로 나와 있는 상태고, 금액이 상당히 높죠. 높은 만큼 성능도 기똥차입니다. 직렬 6기통에다가 마력도 어마어마한데요. 330마력에 71토크나 되는 괴물 같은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로백도 5.7초, 2톤에 거의 가까운 녀석인데도 그만큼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이죠. 가장 많이 이제 비교를 하고 있는 모델 중에는 X6 그리고 Q8 이렇게 있는데, 이따 뒷자리 설명드리겠지만 이 녀석을 사랑하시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제 전면부를 보시면 굉장히 크죠? 그냥 딱 보면 약간 동석이 형 보는 것 같이 듬직한 울부락.
진실의 방으로.
고급 차량들을 보시면 이제 크롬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이 녀석도 크롬이 거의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출고를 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AMG 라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지만 이제 세로 그릴이 적용이 안 되어 있죠. 이걸 싸제로도 달아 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문의 주시면서 저랑 상담하시면 될 것 같고, 전면부는 이걸로 마치고 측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짜자잔, 엄청 크죠? 여기도 보면 제 키랑 거의 비슷해요. 전고도 상당히 높고 그냥 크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 거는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거를 낮고 높이고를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올려놓은 상태여서 이렇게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키 작으신 분들 타실 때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게 보시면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C pillar 쪽이 쿠페형은 굉장히 많이 깎여 있어요. 그래서 안에 타면 상당히 좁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제가 이거 창문 열어놨죠. 이거는 벤츠들 보시면 웬만하면 여기는 다 문이 안 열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창문 여기 개방감은 솔직히 조금 떨어져요. 국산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다 열려 있어서 개방감을 확실하게 주는데, 벤츠나 이제 외제 차량들은 여기까지 막아놓고 여기만 열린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고스트 도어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냥 넣어야 돼요. 1억 2천이나 주는데 그래도 감성으로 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다 튀어나와 있고, 상당히 스포티함을 주기 위해서 벤츠가 이런 거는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스포티함을 확실하게 만들어 주는 것 같고, 이제 하단 부분에 이거 보면 이걸 플라스틱으로 놨는데 이 부분도 약간 크롬이나 이런 걸로 마지막 마감 재질을 해놨으면 더욱 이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요소수 넣고 기름 주유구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넓죠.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저도 처음에 몰랐어요. 눌러야 돼.
안에 없어요. 안에서 찾으시면 안 되고 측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왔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휀다 쪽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건 840을 보시면 840도 엉덩이가 굉장히 휀다가 이렇게 뻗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 녀석도 차체가 굉장히 커지기 위해서 휀다를 많이 뺀 걸 볼 수 있고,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도 가면서 싹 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먼저 보이는 건 GLE 400D 4MATIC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일반형과 쿠페형을 제일 많이들 고민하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트렁크 적재 공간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이런 쿠페형을 타시는 분들도 적재 공간을 확실하게 넣고 싶으셔서 이제 GLE나 아니면 X6를 선택을 하시는데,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X6보다 GLE가 훨씬 큽니다. 상당히 넓죠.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고, 와, 차체 진짜 높죠. 상당히 높아요. 제 허리 정도 오니까 진짜 골프백 넣을 때, 뭐 무거운 거나 넣을 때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리고 안에 공간을 보시면 상당히 진짜 골프백 4개까지 넣을 수 있어, 솔직히. 여기에 또 하단에 보시면 적재 공간이 더 있어서 충분히 넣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거 키 작으신 분들은 이걸 정말 너무 높이 달아놓지 않았나. 저번에 르반 때 보셨죠? 르반 때 여기다 넣었는데 이것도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조절 가능하대요. 어떻게 조절하는지는 제가 공부해서 출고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벤츠 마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걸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지만 후방 카메라를 열면 여기서 나온다 라는 점을 이제 다들 아시죠? 이제 body kit이랑 색깔을 똑같이 하지 않은 게 조금 아쉬워요. 돈을 좀 아끼지 않았나. 여기에 크롬 재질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은 상당히 칭찬합니다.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더욱 스포티함을 느껴지고 있고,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없지만 스포일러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쁘네요. 네, 이제 실내로 가겠습니다. 자, GLE를 선택하시는 고객님들은 대부분 이제 1순위로 외형, 이제 2순위로 실내 크기를 다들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이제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는 계기판과 멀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전혀 이질감이 없이 운전자가 보시기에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제 송풍구 같은 경우에도 왜 네모로 넣어놨지?
이 뭔 개!
지금 ambient light가 카메라 상으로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하얀색이어서 굉장히 좀 적게 되어 있지만 야간에는 정말 난리도 아닙니다. 핸들 같은 경우도 전혀 이질감이 없이 그립감도 상당히 좋아요. 운전하기에도 상당히 편하고, 그리고 좀 아날로그 감성이라고 느낀 게 이게 다 수동이에요. 수동이고 내려올 때도 수동이고 밀 때도 수동이고. 근데 뭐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컵홀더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서 이제 스타벅스 벤티 사이즈 먹으셔도 충분히 들어가요. 네. 여기 공조기 부분도 굉장히 터치감이 좋습니다. 요즘에는 웬만하면 다 터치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이 누르는 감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웬만하면 진짜 좀 한 이 정도밖에 없는데 여기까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충분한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 우드로 마감 재질을 해놓은 거, 1열에는 이제 동승석까지 열선 이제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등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부메스터 사운드가 상당히 멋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전면은 이만으로 하고 이제 뒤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는 진짜 X6랑은 전혀 비교가 안 돼요. X6 같은 경우는 여기 진짜 공간이 뒷좌석은 거의 포기를 하고 타셔야 된다고 볼 수 있는데, GLE 같은 경우는 진짜 넓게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진짜 여기 다리 한 주먹 두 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도 똑같이 공조기가 같은 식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같은 경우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제 뒷좌석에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개방감을 줄 수 있다는 점. 이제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이 시트는 별로 좋다는 생각은 안 해요. 저는 그냥 여기 레드 시트 빼고 그냥 블랙을 더 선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브라운이랑 블랙을 제일 많이들 하시죠. 근데 레드 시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2열에는 열선 시트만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근데 여기 보시면 시트가 헤드 쪽이 좀 이렇게 눕혀져 있어요. 눕혀져 있어서 상당히 좀 불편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 정도는 감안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 총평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좋은 차량을 갖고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gle 400d 쿠페 같은 경우에는 아직 물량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22년식은. 근데 현재 21년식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태고, 판매가 시작이 되는 시점부터는 이제 빠르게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귀한 차량들도 많이 리뷰를 할 예정이고, 이렇게 비싼 차량만 갖고 오는 게 아니라 국산 차량도 간간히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 편하게 이쪽 상단에 번호 또는 이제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 김 과장 같은 경우에는 리스, 장기 렌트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빠르게 드릴 수 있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오늘도 이만 차량 리뷰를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차량 갖고 더 준비를 많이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세요.